여러분은 혹시 새벽 3시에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식은땀이 흘러내리며 가슴을 짓누르는 무거운 무게 때문에 방 안의 공기마저 사라진 것처럼 숨이 막히는 느낌에 잠에서 깨어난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목에 무언가가 걸린 듯한 그 불편한 느낌과 함께 언제라도 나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불길한 예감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신가요? 그리고 가장 힘든 것은 교회에서는 미소 짓고 직장에서는 괜찮다고 말하지만 그 마음 깊은 곳, 아무도 듣지 못하는 침묵 속에서 도움을 청하는 비명을 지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이 고통이 공감된다면, 만약 불안이 여러분의 잠과 평안, 그리고 살아가는 기쁨까지 빼앗아 가고 있다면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바로 이 순간 당신과의 만남을 준비하셨습니다. 당신을 마비시키는 그 두려움의 사슬을 끊어내시기 위해서 말이에요. 그리고 저는 아무도 당신에게 이토록 권위와 사랑을 담아 말해주지 않았을 한 가지 사실을 전하고 싶습니다. 불안은 당신의 마지막 종착역이 아니에요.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을 정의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불안을 이기는 방법을 깊이 파헤쳐 볼 거예요. 그리고 약속드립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저와 함께 해주신다면 당신 눈앞에 숨겨져 있던 바로 그 영적인 열쇠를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당신을 정신적인 감옥에서 해방시키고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안을 되찾아줄 그 열쇠를요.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저는 지금 단지 신학을 공부한 한 목사로서가 아니라 수많은 귀한 영혼들의 절망과 고통 어린 눈빛을 똑똑히 보아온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세상이 심지어 교회 안의 어떤 이들마저도 불안을 믿음이 부족한 탓이라고 하거나 유난을 떠는 것이라고 하거나 단지 기도를 더하면 나아질 거라고 말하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의 싸움이 실제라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그 전투가 얼마나 치열하고 지치는지 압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로 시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불안에 화를 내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고통에 마음 아파하시고 여러분의 체질을 아시며 여러분 영혼의 고군분투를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오늘 특별히 여러분의 마음을 위해 이 메시지를 준비하셨습니다. 우리는 함께 성경 속을 걸어갈 것입니다. 단지 지식을 쌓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감정의 진정한 치유를 찾기 위해 영원한 반석을 깊이 파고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여러분의 상처를 위한 신선한 향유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 영이 느끼기에 이 시간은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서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마음을 준비하십시오. 성령께서 이제 여러분 영혼의 깊은 곳을 정밀하게 살펴보시고 치유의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 말씀의 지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저는 여러분께 아주 특별한 초대를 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그저 기계적인 요청이 아닙니다. 서로를 세우고 치유하는 공동체로 함께 부르심입니다. 만약 지금 이 치유가 절실히 필요하다고 느끼신다면, 혹은 침묵 속에서 고통받는 누군가를 알고 계신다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십시오. 그 버튼을 클릭함으로써 여러분은 단지 하나의 채널을 팔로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저는 치유와 진리를 찾는 이 군대의 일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알림 설정을 켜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를 위한 예언적인 메시지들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이 앞으로 몇 주 동안 그분이 말씀하실 소중한 메시지 하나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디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아멘이나 간증의 한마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이렇게 참여하실 때 이 메시지는 지금 이 순간 불안으로 인해 삶을 포기할까 생각하는 또 다른 영혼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디지털 선교사가 되어 이 하늘의 약, 이 소중한 치유의 말씀을 널리 퍼뜨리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우리 함께 사단의 영역을 약탈하고 해방되며 치유받은 영혼들로 하늘나라를 채워나갑시다. 이제 우리의 해방을 위한 여정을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 4장 6절과 7절을 펼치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여러분께 이 말씀이 기록된 그 역사적 배경을 깊이 새겨보시길 권합니다. 바울은 이 글을 5성급 호텔의 편안한 객실이나 에어컨이 나오는 안락한 사무실에서 쓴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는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로마 병사의 쇠사슬에 묶인 채 언제라도 처형될 수 있는 현실적인 위협 속에서 그 완전한 불확실성의 한가운데서 이 놀라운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귀한 하나님의 자녀여, 이 말씀의 깊이를 보십시오. 바울이 염려하지 말라고 할 때 사용한 그리스어 원어의 의미는 문자 그대로 분열된 마음, 여러 방향으로 찢어지고 흩어져 갈피를 잡을 수 없는 마음을 뜻합니다. 바로 그것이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감정이 아닙니까? 여러분 마음의 한 부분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싶어 하지만 다른 부분은 절망과 두려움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한 부분은 예배에 집중하고 싶지만 다른 부분은 재앙과 최악의 시나리오를 끊임없이 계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제시하는 처방은 감정을 억누르거나 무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도라는 통로를 통해 그 감정을 감사라는 불로 변화시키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폭풍 한가운데서도 감사를 선택할 때 당신은 원수 마귀를 혼란에 빠뜨립니다. 당신은 분열되고 흩어진 마음을 오직 한 분, 하나님의 주권과 그분의 선하심이라는 단 하나의 초점으로 다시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 주신 약속은 모든 문제가 마법처럼 사라질 것이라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 더 위대한 약속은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마음과 생각의 문 앞에 군대의 보초병처럼 서서 두려움과 공포의 침입을 막아 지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평강이 당신을 지키리라. 이것이 우리의 출발점입니다. 저는 안나라는 한 젊은 자매님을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그녀는 몸을 떨며 제 목회실로 찾아왔습니다. 예배 중에 갑작스럽고 통제할 수 없는 공황 발작이 그녀를 덮쳐올곤 했지요. 그녀는 스스로 내가 귀신에 들린 건가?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가? 라는 극심한 두려움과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아무리 기도해도 이 두려움이 떠나질 않아요. 믿음이 부족한 걸까요? 저는 그녀와 함께 성경을 펼쳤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을 함께 읽었죠. 거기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저는 안나에게 그리고 지금 듣고 계신 사랑하는 자매님, 형제님께 이렇게 설명해 드립니다. 여기서 맡기라는 동사는 원어인 그리스어에서 매우 생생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무거운 짐을 짊어진 가축에서 그 짐을 벗겨내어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힘껏 내던지는 행위를 묘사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조심스럽게 내려놓는 게 아니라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것을 단호하게 던져버리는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나는 충분히 크다. 그 짐을 나에게 던져라. 내가 받아줄 것이다. 안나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은 기도를 하면서도 마치 등에 불안이라는 무거운 배낭을 계속 짊어진 채 주님 앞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그 배낭의 끈을 풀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발치에 단호하게 던져버려야 했습니다. 물론 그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기적이 아닌 매일매일의 선택을 통한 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하나님께서 정말로 자신을 돌보시고 계신다는 진리를 마음으로 깨닫기 시작한 그날, 진정한 치유의 강물이 그녀의 영혼 속으로 흘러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오늘날 그녀는 예전의 그녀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찬양팀을 인도하며 그 자유함과 평안으로 모든 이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서 두려움의 그림자는 사라지고 하나님 신뢰에서 오는 빛이 비추고 있죠. 이 이야기는 단순한 긍정적인 결말 이상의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본성, 그분의 자비로우신 돌보심에 대한 깊은 통찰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이러한 통찰은 우리를 예수님의 가장 깊은 가르침 중 하나로 이끕니다. 저와 함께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34절을 펼쳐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으며 거두지도 않으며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사랑하는 자녀야. 문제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불안은 궁극적으로 정체성과 가치의 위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새들에 대한 생물학 강의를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논리의 사다리를 타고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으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하늘을 나는 새 한 마리, 심지어 땅에 떨어진 참새 한 마리까지도 돌보신다면 어린 양의 보배로운 피로 값을 치르고 사신 당신, 그분의 자녀로 삼으신 당신을 얼마나 더 귀하게, 더 세심하게 돌보시겠습니까? 불안이 당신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속삭입니다. 너는 고아다. 이 거대한 우주에 혼자 남겨졌다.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선언하십니다. 그 거짓말을 뒤엎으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생존에 대한, 공급에 대한 불안을 치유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에 대한 확고한 확신입니다. 당신에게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당신은 우연한 우주의 산물이 아닙니다. 당신은 생각하신 대로 지으신 하나님의 작품이요, 그분의 마음속에 있는 소중한 계획입니다. 위대한 설교자 찰스 스펄전이 지혜롭게 말했듯이 저는 여러분이 이 한 문장을 마음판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불안은 내일의 슬픔을 없애주지 못한다. 다만 오늘의 힘을 앗아갈 뿐이다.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형제, 나의 자매여, 지난 일주일 동안 당신이 짊어졌던 그 모든 걱정과 근심이 실제로 미래에 어떤 것을 바꾸었습니까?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오늘 당신에게 주어진 에너지와 기쁨, 평안을 훔쳐갔을 뿐입니다. 그것은 가족과의 저녁 식사에서 당신의 미소를 앗아갔습니다. 기도할 때 당신의 집중력을 갉아먹었습니다. 하나님과의 달콤한 교제의 시간을 더럽혔습니다. 스펄전은 고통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의 사역 기간 동안 우울증과 정신적 고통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진리를 붙잡고 설교했습니다. 불안은 미래에 대한 어떤 보장도 주지 않으면서 현재의 생명력을 훔쳐가는 도둑입니다. 우리는 결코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를 문제들에 대해 미리 이자를 치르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하지만 목사님, 그 고통이 육체적으로 느껴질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슴이 답답해 오르고 숨이 막히는 그런 순간 실질적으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런 물음에 대한 답을 우리는 시편 94편 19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성경의 놀라운 정직함을 보십시오. 성경은 시편 기자 안에 근심이 많았다는 사실을 전혀 숨기지 않습니다. 여기서 근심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소란스러운 생각들, 시끄러운 생각들의 무리를 암시합니다. 마치 수많은 목소리가 동시에 떠드는 정신없는 소음과 같죠. 그리고 그에 대한 해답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세상의 위로나 텔레비전, 소셜미디어와 같은 기분 전환이 아닙니다. 해답은 주의 위안, 즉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가 주는 위로입니다. 가장 극심한 위기의 순간 모든 것을 멈추고 잠시 눈을 감아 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속삭여 보십시오. 그 이름은 모든 권세 위에 있는 이름입니다. 성령께서 초자연적인 평안과 위로를 당신의 영혼 깊숙이 가져다 주시도록 허락하십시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마음을 차지하기 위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 사회는 하루에도 수천 가지의 정보와 소식으로 우리를 폭격합니다. 전쟁, 경제위기, 질병, 폭력, 이 모든 것을 건강한 마음으로 처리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필터가 없다면 말입니다. 이사야서 26장 3절을 함께 봅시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게 평강하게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귀한 하나님의 그릇이여, 여기에 핵심 단어는 견고한입니다. 원어에서는 어떤 것에 기대어 있고 지지받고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만약 당신의 마음이 TV 뉴스에 기대어 있다면 당신은 공포를 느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마음이 은행 계좌나 직장의 안정성에 기대어 있다면 당신은 불안을 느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신 주님께 기대어 있다면 그분은 당신을 살롬, 살롬, 완전하고 온전한 평강으로 지키실 것입니다. 이것이 불안정한 세상 한가운데서의 영적 안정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정신적 전쟁을 어떻게 싸워나가야 할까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서 우리에게 구체적인 전투 전략을 제시합니다. 모든 이론을 파하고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니 잘 들어보십시오. 그리스도의 군사여, 당신은 당신 생각의 수동적인 희생자가 아닙니다. 당신에게는 생각을 검열하고 체포할 하나님께로부터 이임받은 권위가 있습니다. 넌 젊어서 죽을 거야. 네 가족은 파괴될 거야. 넌 결코 성공하지 못할 거야. 와 같은 생각이 떠오를 때 당신은 그것을 당연한 진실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그 생각을 붙잡아 수갑을 채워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으로 끌고 가야 합니다. 그리고 물어야 합니다. 주님, 이 생각이 당신의 말씀과 일치합니까? 만약 일치하지 않는다면 그 생각은 거절당하고 버려져야 합니다. 당신은 스스로 마음의 문지기가 되어야 합니다. 원수가 던지는 정신적 쓰레기들이 당신 마음의 거실로 무단 침입하는 것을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베드로라는 한 남자를 기억합니다. 그는 경제위기 속에서 직장을 잃은 가정을 사랑하는 헌신적인 가장이었습니다. 불안이 그를 너무나 강하게 덮쳐 그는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했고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녀들을 바라볼 때마다 미래의 굶주림과 비참함만을 보았습니다. 두려움이 그를 완전히 마비시켜버렸죠. 저는 그와 함께 앉아 시편 56편 3절을 펼쳤습니다. 그곳에서 다윗은 실질적으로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 블레셋 사람들 사이에 갇힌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베드로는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인간적인 정서이지만 그 두려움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는 영적인 선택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만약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두려움은 올 것입니다. 불안이라는 불청객이 마음의 문을 두드릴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그를 위해 저녁 식탁을 차릴 것인가 아니면 그 순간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갈 것인가 하는 선택입니다. 베드로는 이 진리를 붙잡기로 결심했습니다. 냉장고가 텅 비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 집안에서 하나님의 신실한 공급하심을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두려움 속에서가 아니라 약속의 말씀 속에서 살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그 믿음을 귀히 여기셨습니다. 결국 베드로는 이전보다 더 좋은 직장의 문이 열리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기적은 새 직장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큰 기적은 베드로 안에서 일어난 변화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안정과 보장이 월급이나 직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변함없으신 주님에게서 온다는 진리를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그의 정체성은 일하는 자에서 하나님께 돌봄받는 아들로 회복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사람이여, 우리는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현재의 문화는 우리를 성과주의와 소셜 미디어에서의 끊임없는 비교, 그리고 성공에 대한 끝없는 추구로 내몰고 있습니다. 이것은 불안과 피로를 생산해내는 완벽한 공장과 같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영원한 유산을 남겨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그분은 선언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의 평안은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주머니에 돈이 차고 건강이 완벽할 때에만 존재하는 조건부의 평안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평안은 허리케인의 한가운데서도 작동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분 인격이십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내주하시는 평강의 왕, 그리스도의 임재 그 자체입니다. 그분은 나는 너희 평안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폭풍이 몰아치는 배 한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평안히 주무실 수 있게 했던 바로 그 평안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 동일한 평안을 당신에게 유산으로 주셨습니다.
그것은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이 힘들게 쟁취해야 할 무엇이 아닙니다. 단지 믿음으로 그 평안이 당신 안에 계신 사실을 인정하고 그 안에 거하기로 선택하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관점을 바꾸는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 문제의 크기를 바라보는 것을 멈추고 당신 하나님의 크기를 바라보기 시작하십시오. 불안은 마치 짙은 안개와 같습니다. 멀리서 보면 뚫고 나갈 수 없는 두꺼운 벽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믿음으로 그 안개 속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들어갈 때, 당신을 향해 다가올 때 그것은 힘을 잃고 흩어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빛 앞에서 실체가 없는 그림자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약속의 자녀입니다. 당신은 왕국의 상속자입니다. 두려움의 노예로 사는 삶을 더 이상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제 이 메시지의 결정적 순간에 도달했습니다. 지금까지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불안은 당신 마음을 나누지만 감사하는 기도는 그것을 다시 하나로 통합합니다. 당신은 짐을 던져야 합니다. 짊어져서는 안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당신을 공중의 새보다 더 귀하게 여기십니다. 걱정은 내일을 바꾸지 못합니다. 그것은 단지 오늘의 힘을 앗아갈 뿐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위로가 내면의 모든 소음을 잠재웁니다. 당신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신 하나님께 기대어 있어야 합니다. 당신에게는 거짓된 생각들을 붙잡아 체포할 영적 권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가진 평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남기신 영원한 유산입니다. 사랑하는 이여, 쇠사슬에 묶여 살던 시간은 끝났습니다. 오늘이 바로 당신이 자유를 선포하고 그 자유를 경험하는 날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결코 통제해 본 적 없는 인생의 모든 부담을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넘겨드리기로 결단하십시오. 저는 지금 이 메시지를 듣는 많은 분들의 심장이 두근거리고 있음을 느낍니다. 그것은 불안 때문이 아니라 다시 태어나는 희망과 믿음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먹구름을 부수고 계십니다. 당신의 목을 조르던 그 불안의 매듭을 끄르고 계십니다. 짙은 어둠 속에서 흘렸던 그 모든 눈물을 닦아주고 계십니다. 그분은 지금 당신을 참된 쉼과 평안의 자리로 부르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인쳐주시고 당신 마음의 영토에 승리의 깃발을 꽂아달라고 기도할 시간입니다.
이것은 평범한 기도가 아닙니다. 이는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는 선포와 부르짖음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가능하시다면 고개를 숙이고 눈을 감아주세요. 그 불안이 가장 자주 머무르는 곳, 당신의 가슴 위에 손을 얹어보세요. 그리고 함께 우리 아버지께 나아갑시다.